우리가 매일같이 달리는 이 도로 말이죠. 이게 그냥 평평하게 깔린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덩어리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사실 그 밑에는요, 엄청난 공학 기술이 숨어 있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그 바퀴 아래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어떤 도로는 5년도 못 가서 다 망가지는데 또 어떤 도로는 20년을 끄떡없단 말이죠. 이 차이가 대체 뭘까요? 정답은요. 도로가 깔리기 훨씬 전, 바로 이 정교한 설계도 한 장에 달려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모든 건 이 설계 단계에서 시작돼요. 포클레인 한 대 들어오기도 전에 엔지니어들은 벌써 수십 년 후를 내다보면서 도로의 미래를 그리고 있는 거죠.
바로 이 과정인데요. 이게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한국 산업표준에 딱 정해진 절차예요. 먼저 그 땅이 어떤지 샅샅이 조사하고, 자, 어떤 재료를 쓸까 고르고, 또 각 층은 얼마나 두껍게 쌓을지 치밀하게 계산하고, 심지어는 앞으로 어떻게 낡아갈지까지 예측한다니까요. 정말 체계적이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먼저, 어쩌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자, 드디어 우리 이야기의 두 주인공을 소개할 시간이네요. 바로 유연함의 대명사 아스팔트와 묵직한 강함의 콘크리트입니다.
이 둘의 차이가 뭐냐면요. 아스팔트는 차가 지나갈 때 살짝 휘어지면서 충격을 흡수하는 그런 유연한 친구고요. 반면에 콘크리트는 나는 안 휘어져! 하면서 그 무게를 아주 넓은 면적으로 쫙 퍼뜨리는 단단한 녀석이죠. 그래서 콘크리트 도로 보면 중간중간에 줄 그어져 있잖아요. 그게 바로 줄눈인데 온도 때문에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때 깨지지 말라고 일부러 만들어 놓은 숨구멍 같은 거예요.
그럼 엔지니어들은 이 둘 중에 뭘 쓸지 어떻게 결정할까요? 뭐, 취향 따라 고르는 걸까요? 아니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과연 얼마나 많은 차들이 또 얼마나 무거운 차들이 이 위를 지나갈 것인가? 바로 교통량이죠.
바로 이 표에 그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연평균 일교통량, 영어로는 ADT라고 하는데 이걸 기준으로 도로 등급을 매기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고속국도에 하루에 15만 대가 넘는 차가 다닌다? 그럼 무조건 가장 튼튼한 1등급으로 설계를 해야 하는 겁니다. 당연히 교통량이 많을수록 더 튼튼해야겠죠? 아주 간단하고 명확한 원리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평범한 길 이야기였고요. 이제부터는 난이도가 확 올라갑니다. 도로 설계가 정말 까다로워지는 곳, 바로 터널과 다리 같은 특수한 구간인데요. 여긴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다리 위에 깔리는 포장은요, 단순히 차 무게만 견디는 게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비바람 다 맞죠? 겨울엔 제설용 소금물 뒤집어 쓰죠. 이런 것들로부터 다리 본체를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보호막 역할까지 하는 겁니다. 정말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터널은 좀 다릅니다. 터널 안에서 가장 무서운 적은 놀랍게도 자동차가 아니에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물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땅 속에 있으니까 지하수가 터널 벽이나 바닥으로 스며들 수 있겠죠? 이 물이 아래에서부터 도로 기초를 계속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막으려고 아주 특별한 장치를 해놓습니다. 포장 바로 밑에 필터층이라는 걸 깔아서 스며든 물을 한쪽으로 싹 모아요. 그리고 그 물을 유공관이라고 하는 구멍 뚫린 파이프로 쏙 빼내는 거죠. 이렇게 해야 물 때문에 도로 기반이 푹 꺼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아니, 터널이나 다리만 특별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보는 아주 사소한 곳, 바로 이 버스 정류장도 보통 도로와는 차원이 다른 대우가 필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버스는 엄청 무겁잖아요. 그 무거운 차가 한자리에 가만히 서 있거나 급하게 멈추고 또 급하게 출발하죠. 그 모든 힘이 한 지점에 계속 집중되는 거예요. 일반 아스팔트로는 얼마 못 가 다 찌그러지고 망가집니다. 그래서 보통 최소 220mm? 그러니까 20cm나 되는 두꺼운 특수 콘크리트를 쓰거나 하는 식으로 훨씬 훨씬 튼튼하게 만들어야 하는 거죠.
자, 그렇다고 도로가 한번 낡으면 그냥 버려지는 걸까요? 아닙니다. 도로에게도 두 번째 삶을 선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덧씌우기라는 건데요. 말 그대로예요. 낡고 해진 도로 위에 새 옷을 한 겹 싹 입혀주는 거죠. 도로를 완전히 파내고 다시 만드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냥 덮기만 하면 될까요? 천만에요. 아픈 곳을 치료하지 않고 그 위에 반창고만 붙이는 거랑 똑같아요. 문제점을 그냥 덮어버리면 금방 다시 망가집니다.
그래서 유지보수 기준을 보면요. 이렇게 손상 종류에 따라서 처방전이 다 다릅니다. 거북이 등껍질처럼 쩍쩍 갈라진 거북등 균열은요. 아예 그 부분을 도려내고 새로 채워 넣어야 하고요. 바퀴 자국 따라서 움푹 파인 소성 변형은 일단 표면을 싹 깎아서 평평하게 만들어줘야 해요. 이런 사전 작업이 끝나야 비로소 덧씌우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덧씌우기에도 여러 가지 레시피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처럼 말이죠. 원래 도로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어떤 효과를 원하는지에 따라서 레시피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 딱딱한 콘크리트 도로가 덜컹거려서 승차감을 좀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 그럼 그 위에 아스팔트를 더 씌우는 거죠. 일종의 맞춤형 솔루션인 셈입니다.
자, 이렇게 도로를 어떻게 설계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고 또 어떻게 고치는지까지 쭉 훑어보니까 이 도로에 숨겨진 과학이 왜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50mm, 5cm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아스팔트 포장의 가장 윗부분, 그러니까 우리 타이어가 직접 닿는 표층의 최소 두께입니다. 그 얇은 층 하나가 그 아래의 복잡하고 거대한 구조 전체를 보호하는 아주 정밀하게 설계된 방패인 셈입니다.
결국 이 모든 복잡한 시스템은요, 그냥 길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안전을 지키고 우리 경제의 혈관 역할을 하고 또 우리를 서로 연결해주는 정말 중요한 사회적 약속인 겁니다.
지금 우리가 달리는 도로는 오늘날의 교통 상황에 맞춰서 설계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도로 위를 달리게 될 자율주행 트럭, 또 어쩌면 하이퍼루프 같은 것들을 감당하려면 우리에겐 어떤 도로가 필요하게 될까요? 이 중요한 사회 기반 시설의 미래, 이제는 우리의 상상력에 달린 것 같습니다.